자신의 권리를 당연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 속 마크 역시 평범한 일상들을 보내며 사랑하는 줄리아와 함께 미래를 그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핑크빛 꿈들은 갑자기 퍼진 바이러스로 인해 산산이 부서지고 말죠. 햇빛을 직접적으로 맞게 되면 목숨을 잃는 아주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퍼지고 건물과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인류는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회사에 갇혀버린 마크는 사람들과 함께 지하 주차장의 벽을 뚫어 지하철과 이어지는 길을 만들고 있었죠. 그의 머릿속은 줄리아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모두가 노력한 결과 드디어 지하철과 이어진 벽을 허무는데 성공하죠. 그렇게 모두 이곳을 떠날 준비를 하던 도중 마크는 엔리케라는 남자가 지피에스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에게 접근합니다. 휴대폰이 되지 않는 지금 위성 지피에스만이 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었죠.
¿A qué? No buscaremos novia. Los móviles no tienen rastreadores y no debe ser, pero los satélites seguramente sí.
마크는 남들에게 비밀로 하는 조건과 필수품들을 나눈다는 조건으로 줄리아가 있는 자신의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요청합니다.
Sin linterna no te vas a poder mover. ¿Eso es aquí encerrado?
그렇게 마크와 엔리케는 서로 동행하기로 하고 지하철 노선을 따라 움직이죠.
No sé si mi novia está viva o muerta. Soy un muerto.
그들이 잘 터지지 않는 지피에스를 보며 길을 찾고 있을 무렵 지하철역 안에서는 이미 그곳을 아지트로 삼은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밖에 나가면 목숨을 잃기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지하에서 터전을 잡기 시작한 듯 보이네요. 그렇게 계속 발걸음을 옮길 무렵 엔리케의 지피에스 같은 가방을 노린 꼬마가 소매치기를 시도하고 황급히 꼬마를 쫓기 시작하는데
No queremos líos. El chaval nos ha robado la mochila.
Lo único que aún significa algo es esto.
총으로 위협하는 생존자들.
Ahí que lleváis.
그때 전기가 나간 틈을 타 엔리케는 남자의 총을 빼앗고 격한 몸싸움이 시작됩니다. 가방과 지피에스를 되찾은 둘은 인파 속에 숨어들어 역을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Sí.
엔리케는 마크에게 자신도 중요한 일이 있으니 너희 집에 도착하면 각자 갈 길을 가자며 확실히 선을 긋는 모습을 보이죠.
Llegamos a tu piso y después cada uno por su lado, ¿vale?
지하철에서 하수도로 내려가 자신의 아파트 밑에 도착한 마크는 자신이 미리 챙겨온 가스통을 하수도 천장에 설치합니다.
Esto debería llevar a las alcantarillas.
그는 그 통을 폭발시켜 밖으로 나가지 않고 구멍을 통해 집으로 올라갈 생각이었죠.
Deberíamos estar.
그렇게 빠꾸 없이 길을 만들어버린 마크와 엔리케는 뚫린 구멍을 통해 아파트에 들어갔고 줄리아가 기다릴 자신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자신의 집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Quién eres?
Basta, por favor. No teníamos sitio donde ir.
Casa vacía. ¿Seguro? Mirad bien.
줄리아는 없고 빈집이어서 들어왔다는 생존자 가족들. 이곳에 그녀가 없다면 그녀의 가게가 있는 백화점에 있을 거라 생각한 마크는 잠시 휴식을 취하는데, 놀랍게도 줄리아가 임신을 한 사실을 숨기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Venga, hombre, venga.
그의 복잡한 머릿속을 씻어내기라도 하듯 하늘에서는 처음으로 깨끗한 빗물을 내려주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찢어질 듯한 목을 시원하게 적셔줍니다. 그렇게 다시 줄리아를 찾기 위해 길을 떠나는 둘. 하지만 엔리케는 약속은 여기까지라고 냉정하게 말하죠. 둘은 크게 싸우게 되지만 엔리케의 목표 역시 그의 부모님이 계신 병원을 찾아가는 것이란 걸 알게 되는 마크는 이번엔 그의 말을 따르기로 합니다.
Tenemos un trato. El trato era ir hasta arreglar. Tuvo una embolia hace tres meses y apenas puede moverse. Está ingresado en el hospital.
자신이 이기적이었다는 걸 깨닫게 된 마크는 엔리케의 부모님을 찾으러 그와 같이 움직이죠. 그렇게 한참을 터널 속을 걷고 있을 무렵 앞에 나타난 생존자 무리들과 서로 정보를 공유하게 되는데, 충격적이게도 그의 부모님이 계신 병원은 이미 불에 타서 모두 목숨을 잃었다는 내용을 듣게 됩니다.
Evitad el transbordo en Sants si podéis.
Gràcies. Hem sentit que... Hem sentit que s'ha cremat.
엔리케는 폭주하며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미친듯이 달려가는데, 안타깝게도 이미 병원은 흔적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불길에 휩싸인 상태였습니다. 중환자실에 입원해 계신 그의 부모님은 나올 수 없었겠죠.
No me necesitas para nada. Será más que
그는 모든 걸 포기하고 마크에게 자신의 지피에스를 건네줍니다. 마크는 마음이 아팠지만 줄리아를 찾기 위해 그를 뒤로하고 그녀가 있는 백화점으로 향하죠. 백화점에 도착한 마크는 줄리아의 가게로 향하지만 그녀를 찾을 순 없었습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진 그는 줄리아의 가게 안에서 그녀의 친구인 안드레아가 지하에 숨으러 간다고 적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죠.
그렇게 지하의 슈퍼마켓에 숨어있는 사람들을 찾아간 마크. 오랜 신경전 끝에 줄리아의 생사 여부를 확인해주겠다는 대답을 듣게 되는데, 그 순간 위층에서 기회를 엿보던 굶주린 사람들이 빈틈을 타 이곳을 무차별 습격하기 시작합니다. 혼란한 틈 속에서 마크는 안드레아를 만나게 되죠.
Andrea, y Julia está contigo.
No, lo siento.
줄리아가 근처에 산부인과로 갔다는 그녀의 말. 그때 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안드레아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마크의 목숨도 위험해진 순간 놀랍게도 그를 따라온 엔리케에 의해 마크는 목숨을 건지게 되죠. 절망에 빠진 엔리케는 마음을 추스리고 혼자 개고생하고 있을 마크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따라온 것입니다. 그렇게 병원의 코앞까지 도착한 둘. 하지만 터널이 막혀있어 더 이상 지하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마크의 눈앞에 그토록 기다리던 줄리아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좋은 사실을 엔리케에게 알리러 간 마크. 하지만 그는 방금 전 전투에서 큰 상처를 입고 더 이상 몸을 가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Lo peor sería que me diera un infarto en casa mirando la tele, ¿no?
그렇게 자신을 끝까지 지켜준 엔리케가 숨을 거두고 마크는 코앞에 병원을 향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줄리아와 뱃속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아이를 위해 밖으로 걸어나갑니다. 그렇게 드디어 만난 둘. 시간이 지나 사랑스러운 아들이 건강하게 태어났고, 그 아들은 건강하게 자라 바이러스가 사라진 세상에서 과거 찬란하게 빛났던 인류의 잔재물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나갑니다. 스페인에서 만든 이 영화는 생각외로 잘 만들어서 놀랬네요. 생존자들의 퀄리티, 지하철이나 배경 또한 잘 만들었고 중간중간 갈등의 요소도 과하지 않게 적절히 잘 들어간 느낌이었어요.
간만에 또 재밌는 B급 영화를 찾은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이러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바이러스의 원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정확하게 어떻게 하면 사람이 감염된다 이런 부분에서 조금만 더 설명해줘서도 굉장히 더 좋은 작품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스페인 영화들이 생각외로 괜찮은 B급 영화들이 많네요. 참고로 안드레아로 나오는 조연부는 알이씨 삼 편의 주인공 역을 맡은 배우입니다. 제 영상 중에 알이씨 삼 편을 다룬 영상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B급 영화의 내성이 많이 생겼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녁 한 편 땡기고 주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바이러스로 인해 건물 밖을 나오지 못하게 된 남자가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험난한 여정을 그린 영화 라스트 데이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그의 복잡한 머릿속을 씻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왜? 왜 이렇게 안 되지? 뭐가 문제야? 그렇게 마크와 엔리케는 서로 동행하기로 하고 지하철 노선을 지하철 노선을 따라 움직이기... 아 뭐야 이거 씨.